그리고 약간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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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나 이, 이게 뭔가 감동적이야. 부금 개지려. 나나나 나나나나. <laughs> 아니 그렇습니다. 아, 좋네요. 아쿠마의 아이. 다들 진격의 거인 많이 봤죠? 하도 이제 숲에서 중계 많이 하니까 아직도 거인 안 본 거찐이 없지? 어, 얼른 봐. 진격의 거인 진짜 재밌어. 어, 인생 노래 월드컵 너무 많은데? 왜 이렇게 많아? 팔십육 개가 있는데? Oh my god. 와, 잠깐 시작부터 아니 웅장한데 이거? 시작부터 개웅장해. 와씨, 마치 내가 조사 명단이 된 것만 같은 그런 레전드. 잠깐 설마 이거 한지 한지 그때 그 장면이냐? Oh my god. 불타는 거 봐. 노래 지리네. 다음. 어. 아, 나 이거 봤음. 이거 리바이 그거잖아. 오에이디. 하, 스포주의 썼으니까 얘기해도 되죠? 리바이 불쌍했음. 나는 리바이반 죽은 것도 그때 슬펐는데 여기 이 둘도 가버렸어. 불쌍함. 우리는 모두 무언가의 노예다. 리바이는 동료의 노예. 리바이. 리바이 병장. 다음. 허! 이거 좋지. 갈 길이 멀다. 사사게요 사사게요 신조 사사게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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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조 사사게요. 아, 신조 사사게요. 콕! 기도해봤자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. 세상은 잔혹하니까.
<gasps> 사냥꾼 예거. 어머. 와, 미쳤는데? 근데 난 사실 난 이 노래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, 그래서 마음속으로 딱 시작할 때 어? 나 일기 브금 근본으로 답 정해놨는데 다른 브금 좋은 게 너무 많네. <gasps> 묻혔다. 킬헐 킬헐. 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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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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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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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듣고 난 이거 뭘, 뭘 해야 되냐 이거? 아, 근데 이 두 번째 노래도 너무 좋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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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금 너무 좋은데? 근데 약간 이런 느낌이야. 홍련의 화살을 듣고 나면 와, 이 노래만 계속 듣고 싶어 이러는데 바리케이드를 들으면 어, 이 노래도 계속 듣고 싶어. 그러다 홍련의 화살 들으면 또 계속 듣고 싶어. 그런 느낌임. 젠장. 근본으로 가. 난 근본의 노예. 다음. 나왔다. 아쿠마의 아이. 노래 묻혔다. 그리고 약간 점점점점점점 나나나나 이, 이게 뭔가 감동적이야. 브금 개지려. 나나나 나나나나. <laughs> 아니, 그렇습니다. 어, 좋네요. 아쿠마의 아이. 아쿠마의 아이로 가자. 아, 이 노래가 이거구나. 보고 싶을 거야. 너희들의 희생 잊지 않을게. 갈 길이 멀다. 다음.
하, 갈 길이 멀다. 다음. 아, 근데 여기, 여기 너무 잘 맞는 것 같음. 이 애니와 이 브금과 이 표정, 이, 이 배경. 와, 어, 구도 너무 잘 만든 것 같아. 캬. 와, 와, 이것도 이렇게 웃는 것도. 야, 와, 지린다. 유미르로 간다. 아, 아, 이것도 빡세네. 고르기가. 아, 이거 빡세네. 아, 잠깐. 아, 이거, 이것도 지리는데, 아, 어떡해. 둘 중에 한 명은 마지막 아니야. 아, 노래 좋다. 뭘, 듀단은 그냥 마레를 사랑해. 노래가 좋은 게 죄야? 그리고 마레도 마레인만의 사정이 있었어. 미안하지만 난 어느 소속도 아니야. 하지만 난 마레인의 입장을 이해할 뿐. 저 마레인 아니에요. 노래가 좋은 걸 어떡해. 아니, 마레도 그 이천 년 전부터 에르디아인에 의해서 민족 정화를 당해가지고 거기도 사정이 있다니깐요. 아, 나 참. 말에 변화한 게 아니라 그냥 그렇다 이거죠. 각자의 사정이 있었다. 다음! 아, 미친! 나 조사병단이었나봐. 마지막에 뭐야? 원래도 다쿠로 정했는데 마지막 뭐야? 난 사실 조사병단이었어! 마레인 천해! 라고 할 뻔. 다쿠 정했습니다. 아, 라고 할 뻔, 라고 할 뻔. 아, 이제 십일 강 왔어. 아, 잠깐만. 이거 공연이 왔을 때 심장을 맞추라고? 다음.
사사게요 사사게요 신조 사사게요. 아, 분명히 사사게요를 들으면 내 심장이 요동치지만 조사병단 백오 기 신병 듀카사로서 이 후반부에 홍련의 화살과 비슷한 부분이 있었어. 멜로디가. 그렇다는 것은 홍련의 화살이 근본이다. 그렇기 때문에 전 근본의 노예로 근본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
킹빠디님 다섯 개 고마워요. 듀단은 듀스 샤디스.
아니야! 심장 없네? 심장이 없어? 심장 바쳤습니다! 홍련의 화살. 이것도 너무 좋아. 지금 없는 심장이 뛰어! 치유의 날개. 저, 저 심장이 받쳐가지고 없는데 너무 뛰네요. 근데 이건 제 취향을 살짝 섞을게요. 저는 이렇게 진격하는 느낌 좋아해요.
머지 밑줄 밑줄님 다섯 개 고마워요. 듀카사님은 오른쪽에 보이는 한병장의 멋있는 경례가 안 보이십니까?
아, 아, 아.
그럼 어디 고르면 되죠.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.
듀카사는 닭전이요.
It was like a nightmare,
리바이 오빠! 리바이 오빠! 멋져요. 야, 듀클레 청토, 그건 말 너무 심하다, 야. 아, 이런 미친. 체금! 이건 아니지. 듀단은 자클레. 야, 이건 아니지. 아, 이건 진짜 말 너무 심하다. 아, 듀드레이스도 아니지, 이건. <laughs> 듀냥 코퐁도 괜찮아. 자클레만 아니면 돼. 듀스 샤디스도 괜찮아. 자클레만 아니면 돼. <laughs> 뉴클레통도 체급이자 미친. <laughs> 그렇게 하면 내가 책임을 너 할 수가 없잖아. 내가 책임 주면은 진짜 책임 의자에 앉힌 것 같잖아요. 아니라고. <laughs> 자클라 아니라고요. 아크마 아이로 간다. 다음. 아, 아, 리바이 오빠. 오빠라고 부르는 것부터가 양심에 찌르지마. 미안해. 리바이 오라버니 미안해. 후. 아, 또 큰 거 같다. 아, 진짜 미치겠네. 진짜 내가 유미르가 될 것만 같은 그런 기분이라니까? 저 부분 들으면? 마치 내가 진짜 길 가다가 육십 년 동안 막 이게 어 정처 없이 이렇게 헤매다가 운 개 좋아서 개 럭키 비키 로또 당첨돼가지고 인간으로 딱 눈을 떠. 허, 근데 이게 눈부신 거야. 아, 뭔가 이 브금에서 뭔가 그 절망감도 느껴져. 아, 지리긴 한다. 미치겠다 그냥. 유미르 미안하다. 나는 빛걸로 갈게. 아, 웅장하긴 한데 약간 유미르 이 서사가 말이 안 되는데 아, 약간 무게감이 좀, 이게 무게감이 좀 더 있달까? 나는 빛걸로 갈래. 아니 왜 명예 마레인이라는 거야. 난 빛걸. 와, 노래 개 좋다. 듀단은 빛걸. 아, 아 힘들어. 나 벌써 힘들어. 그냥 나 힘들어. 이것도 가사 지려.
아... 다음. 진격의 거인이 좀 더 내 취향이야. 미안하다. 아쿠마의 아이. 후자가 더 내 취향이야. 삼 강에 왔습니다. 아, 너무 힘드네요, 고르기가. 아니요. 저 고를 수 있습니다. 저 고를 수 있을까요? 와, 이것도 너무 좋은데? 정했습니다. 바로 어택 온 타이탄. 아, 고르기 너무 힘들었습니다. 여기까지 잘 왔지만 어차피 우승은 홍련의 화살! <gasps> 어떻게 아쿠마의 아이가 일 등이지? 듀단의 홍련의 화살은 팔 등? 와, 아쿠마의 아이가 인기 제일 많나봐. 근데 난 왜 홍련의 화살을 일 등으로 뽑았냐면 가사를 봤을 때 그 충격, 설레임 그런 것과 수많은 노래들이 이 일기에서부터 파생된 느낌이야. 그래서 이 근본이라는 것이 더 중요해졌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홍련의 화살을 골랐습니다.